야, 이거 백고진 한 번 안 나오네.
나도 한 번도 안 나와.
야, 근데 진짜 인간적으로 뜰 때 됐다, 이제. 용가를 백오십만 개를 버렸는데.
할 말이 없네.
가볼까? 이십삼 퍼센트.
헌짜리 나오네.
야, 따도 너무 놀라지 마. 당연한 거야.
안 놀래. <laughs>
아, 이거 너무 고생했다, 이번 무기도. 갑니다.
어.
떴어.
어, 추추추.
아, 뜰 때 됐어. 뜰 때 됐다. 뜰 때 됐지. 그동안. 야, 이걸 백, 용가를 백 퍼센트를 두 번 보고 칠십 퍼센트 막 팔십 퍼센트 봤는데.
<laughs> 빡시게 돌렸어.
됐어. 이제 보패만 맞추면 돼. 뭐야, 안땅이 못 봤어?
독고 데려가자, 독고. 독고 데려가자. 독고.
인매만 누구야? 드디어 초대권은 다 있어.
응.
아휴, 돼지 그렇게 빨리 먼저 가더만 결국엔 내가 먼저 찍네, 역시. 누나, 누나 어디 갔어?
안 떠누나?
응. 디유 하려나?
파티 초대 메시지를 보냈습니다.
엉또 누나 Dungeon 가실래요?
초대에 실패했습니다.
뚜뚜. 다음 판.
돌군이 없네?